여기가 임진각 도보다리입니다. 에, 아직도 이곳에는 철조망이 쳐져 있고 그 남북 정상회담이 벌어진 그 기억으로 많은 관광객들이 이곳을 찾아옵니다만은 또다시 감정을 이겨내지 못하고 욕심을 버리지 못함으로써 남북의 통일은 점점 멀어져가고 평화는 위협을 받고 있습니다. 이제야말로 서로의 감정을 이겨내고 욕심을 버림으로써 남북 통일은 양심 통일이 돼야 됩니다. 인격 통일이 돼야 됩니다. 인격적이지 못하고 양심적이지 못하면 설령 통일을 한다 해도 또 다른 악순환이 계속될 뿐입니다. 국민 여러분, 우리가 우리 국민들 스스로 이 나라의 주인이고 책임자고 해결사라는 각오로 우리 스스로의 감정을 이겨내고 그야말로 욕심을 버리는 범국민운동을 해야만 합니다. 돈과 권력이 삶의 목표가 아니라 우리 삶의 목표가 인격을 바로 세우고 양심을 달려나가는, 그래서 형제간에 화목하고 이웃사랑을 실천하는 그것이 우리들의 삶의 목표가 되었을 때 우리 대한민국은 세계 평화의 중심이 되고 인류의 희망을 열어나가는 핵이 될 수 있다는 것을 저는 국민 여러분께 이 자리에 빌어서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통일이 멀리는 것이 아닙니다. 바로 우리들의 생각이 통일이 되고 마음이 통일이 되고 한마음 한뜻이 되는, 하늘의 섭리에서 벗어나지 않고 사람된 도리에서 어긋나지 않고 사물의 이치를 그르치지 않는 진정한 통일을 이제 우리가 함께 해내야 합니다. 지금 우리가 함께. 지금 하지 않으면 아시다시피 다음의 미래가 보장되지 않습니다. 우리가 하지 않으면 아무도 도와주지 않습니다. 바로 함께 해야 됩니다. 혼자서는 할 수 없는 길, 백지장도 맞들면 낫듯이 우리 모든 국민들이 한마음 한뜻이 되어 함께 한다면 우리는 남북 통일은 물론이고 동서화합을 이루어내고 세계 평화의 중심축이 되고 인류 희망을 열어가는 동방의 등불이 되고 무궁화 동산이 될 수 있다고 저는 확신합니다. 대한민국을 세계 속의 생명의 고향으로 만들어 갑시다. 인류를 위한 영혼의 쉼터로 만들어 갑시다. 모든 것이 대한민국의 조상님들이 환인 할아버지가, 환공 할아버지가, 마고 할머니가 이 모든 역사를 시작을 하셨고, 이 미완성 역사를 이제 우리가 마고의 자손이요 환공의 후예로서 완성을 시켜나가고 미해결 문화를 해결하는 아름다운 대한민국, 슬기로운 대한국인이 되시기를 간절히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사랑합시다. 미안합니다. 고맙습니다.